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구약 성경에 활동했던 선지자들과 신약시대의 사도들을 보면 위대하다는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 그분들은 세상의 영화를 누렸다거나 재물을 소유했다거나 권력을 쥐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분들은 숱하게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박해를 받아야 했고 옥에 갇혀야 했으며 매를 맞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돌에 맞아 순교를 당해야 했습니다. 그분들의 삶은 이 땅에 소망을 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둔 삶이었습니다. 결코 자신의 영예를 위하여 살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 종이었습니다. 이 바울은 깨끗하고 청렴한 종이었습니다. 자신의 목숨도 성도들을 위해서 아끼지 않았던 분입니다. 8절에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그랬습니다. 교인들을 위하여 목숨까지 내어주는 것을 기쁘게 여겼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내에서 바울을 시기하는 자들이 음해를 합니다. 욕심이 많다는 등, 덕스럽지 못하다는 등 여러 가지 흠을 만들어 바울을 공격했습니다. 이어보면 3절에서 바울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우리에게는 간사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부정을 저지른 것도 없고 어떤 욕심이나 사욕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그리스도와 성도들을 위하여 희생하고 정열을 쏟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분도 이렇게 오해를 받았습니다. 이런 엉뚱한 오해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도 오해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오해를 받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이 교회 봉사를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오해가 빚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면 속상하고 또 상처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생각하고 바울을 생각해 보세요. 그분들도 받았던 오해를 내가 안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오해 속에서도 묵묵히 주님을 의지하며 변함이 없는 그런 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언젠가 주님께서 속상하고 억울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또 하나 바울은 자신이 복음 전할 부탁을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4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라고 했습니다. 옳게 여기심을 입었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도키마조는데 입증하다, 구별하다, 조사하다, 허락하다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금의 순도를 높이기 위해 재련할 때에도 이 단어를 씁니다. 즉 하나님의 철저한 훈련과 테스트를 거쳐 복음을 전할 사도로 합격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하나님께서 보증하는 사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부탁을 받게 되었다고 이 바울은 말씀합니다. 이 복음의 위탁자는 하나님이고 바울은 수탁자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모든 목적은 하나님께 맞춰져 있습니다. 이 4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자신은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죠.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야만 재물을 얻어내고 이익을 얻어내고 사욕을 채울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사도 바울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있었습니다. 이는 복음 전하는 일을 부탁받은 자로서 지녀야 할 기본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사람도 기쁘게 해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때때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경우가 반드시 생깁니다. 그럴 때 바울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결단을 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본분이요 사명이며 감당해야 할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어디입니까? 무엇을 하는, 우리가 하는 예배, 봉사, 전도, 이 모든 것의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항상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세상을 선택할 것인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 사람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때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늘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